안녕하세요. 호씨 기볼. 어? 오늘 로드에서 한번 해볼게요. 어휴, 대왕딩가 요거 가품 같은데? 잘 찍어.
네, 알겠습니다.
아이고, 얘를 들어야 되는데 오백 원짜리인데 들 수 있을까 몰라. 오!
오.
오, 일단 탑으로. 오늘 목표는 이, 이 후드, 이 딩가. 얘는 무조건 뽑겠다, 내가. 어, 저 연어, 이거 그 뭐 붕어빵 개도 있다. 아니, 얘를 뽑으려면 놓냐, 저거. 이거 진짜 못생겼다. <laughs> 가자! 아유! 어, 그래도 좀 평평하게 쌓였는데? 아, 얘가 문제네. 이 들기가 빡세거든, 얘가. 어, 아우. 딩가를 빼긴 빼야겠다. 일단 냅두고. 이런 애는 한쪽을 드는 게 낫지. 아씨. 이쪽에서. 오. 얘가 들어가면 딱인데, 이제, 그러면은, 뽑을 만한 게 없다. 탑을 다 쌓고 다니까. 오오, 잘 파고들었어. 오케이. 아, 졸로 가. <laughs> 야, 얘가 일로 가면 안 된, 아. 라이언 하나 더 쌓아보자.
아, 안돼. 아, 진짜 씨. 탑사타가 볼일 다 보겠네. 안돼, 그만 파고들지. 어, 좋아. 나름 나쁘지 않아. 아, 근데 이런 것들은 뭔지 모르겠어. 어? 폭탄을 심어놨어, 이렇게. 별로 귀엽지도 않은데. 이거를 방에다. 자, 이제 뽑아봅시다. 어, 좋아. 라이언 진짜 웃기게 생겼어. 안 돼. 일곱 번 남았고요. 그러니까 이쁜 인형들 다 위에 쌓아놓고 밑에는 다 안 이쁜 인형밖에 없어. 사장님이 전략을 좀 새롭게 했는데, 아! 이런. 그치, 가자.
좀 더 높아, 높아.
아, 아, 아!
후.
아, 근데 이제 살짝 낮아졌어. 그러니까 얘를 지금 세워갖고 들면 안 되는데. 됐다, 갔다. 어, 오케이. 어, 뭐야? 지금 탑이 거의 완벽에 가깝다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딱 내려가 있어. 경사까지. 아, 손 시렵다. 얘를 치워야겠네. 얘부터 들어볼까? 얘 뭐냐? 팬. 에이, 일단 만 원 다 했고. 만 원 더 가자. 손 안 시려?
괜찮습니다.
겨울에는 로드가 추워가지고. 아.
그렇지, 이렇게 잡아야지. 어우, 커가지고, 와, 잘 들고 간다, 그래도. 그렇지. <laughs> 곰돌이 봐봐. <laughs>
무섭게 생겼어.
어, 이 라이언 내가 무조건, 무조건 뽑고 가야겠어. 도라에몽 이거는, 어, 그렇지, 그냥 놓쳐. 그래. 쟤는 괜히 저기 가면은 방해만 할 것 같아. 잡아. 어, 그치. 됐다. 아이고. 어, 더 들어간 것 같아? 가운데 잡아야겠는데?
다른 애 해봐, 다른 애.
다른 애? 치킨? 어우.
쟤 앉아있는 애, 벌.
누구?
곰.
아, 곰. 일단 얘부터. 근데 저기 놓는 위치이긴 한데, 최대한 이 끝쪽을 잡아가지고 이쪽으로 끌고 와야겠어. 그치. 어? 한 번에? 오, 예! 좋아, 좋아. 보라 말 들었더니 되네. 얘도. 그러니까 이런 애들은 좀 끌고 와야 되거든. 바깥쪽을 잡아갖고 이쪽으로 땡! 던지게! 그렇지. 그리고 또 최대한 바깥으로 와서, 아, 이게 오백 원짜리라서 할 수 있는 거지. 사실 천 원짜리였으면 이렇게 못하지. 그렇지. 왔다. 사실 로드는 오백 원짜리라서 부담감이 없어. 아, 안 돼. 어. 아, 여기 박혔는데, 제대로. 어, 그렇지. 오, 예. 좋아. 어, 탑이 너무 좋아.
이번엔 다시 넣어라. 오, 좋아. 다른 거 하고 오니까 좀 잘 되긴 한다, 그지? 오케이. 야, 이거는 잘 들어가야 되는데. 꺼내는 게 일이다, 진짜. 오케이. 오, 좋아. 오. <laughs> 얜 바지가 없어. 바지 벗었어. 어, 잘 잡았는데, 이번에? 한 번에 오겠는데? 어? 랜덤 터졌다. 하나 더 가야지. 자, 삼만 원째. 이 미피를 빼면,
안 될 것 같고.
근데 빼야 될 것 같지 않아?
안 돼. 아이고.
아이고. 오. 이 치킨을 일단 빼보자. 어, 잘 들어. 아, 짱구가 걸렸어. 오케이. 좋아. 빼자. 어, 예, 뺐다. 확실히 오백 원짜리라서 막 부담 없다. 아, 그래도 이건 아니지. 오케이, 좋아요. 좋아요. 아, 안 돼. 어, 제대로다. 어, 뭐야. 칠.
일 초.
아, 안 돼. 이런. 이거 조금만 흔들어보고 안 되면 그냥 끌어당기겠다. 아유. 됐다.
그,
이제 뽑을 게 얘하고 이제 미피가 빠져야 돼. 뽑을 게 없어. 탑이 많이 안 무너지길 바래야지. 뭐야? 놓는 위치인데. 오케이! 오, 좋아. 이거는 오, 랜덤이야 이거는? 요, 요 붕어빵 요거 인기 많을 것 같은데 뽑으면? 아우, 잡기 힘드네.
다른 애, 다른 애, 쟤.
보라말 들어야지. 어, 잡기는 좋아졌다. 아우, 어우, 아하, 여기까지인가? 좋지. 아, 놓쳤어. 이번에 뒤쪽을 잡아보자 한번. 밥 쪽이 나왔으니까. 아우, 두 번 남았는데 할 게 없다, 그지?
쟤, 쟤.
아, 쟤도 놓는 위치고. 얘나 한번 밥 쪽으로, 밥 쪽으로 딱 들면 되는데. 오! 과연? 아, 무거워서 놓나 보다. 제대로 못 잡으면. 이게 반을, 절반 딱 잡아야 돼. 붕어빵을 잡든지. 이렇게, 이렇게, 끝! 아! 엥. 됐다. 여기까지 하고, 이쪽으로 가지. 얼굴 나. <laughs> 하나, 셋. 아, 잠어. 네. 이 녹음도 되나봐. 다섯.
여섯, 일곱, 여덟 마리. 여기 보여, 여기 찍어봐. 여덟 마리. 자, 일단 성공합니다.